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오늘 낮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쌀쌀해졌는데요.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이 십 도가량 큰 폭으로 내려가며 꽃샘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과 강릉, 대전 사 도, 광주와 대구 오 도까지 내려가겠고요. 찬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십오 도, 광주와 강릉 십육 도, 대전과 대구 십칠 도로 일교차도 크겠습니다. 내일 아침 나서실 때는 따뜻한 겉옷으로 체온 유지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일부 내륙 지역에는 때 아닌 한파특보도 발효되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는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수원 삼 도, 춘천 이 도로 매우 쌀쌀하겠고요. 한낮에는 수원 십사 도, 춘천 십육 도를 보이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동해안 강릉과 속초는 아침 기온 사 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십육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 전주 사 도, 부산 칠 도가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전주 십육 도, 부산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에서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오 도 안팎을 보이며 쌀쌀하겠고요. 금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